예, good morning 데비쌤.
Good morning.
음,
어, 오랜만에 집에서 인사하네요.
음, 네. 오늘 약속 있잖아요.
어, 브런치 약속을 잡았죠.
음, 어디 가는데요?
음. 그 육칠소호라고.
거기 메뉴 꽤 괜찮았던 걸로 기억되는데.
어, 나는 그분이 사실 저는 백그라운드는 잘 몰라요.
음,
근데 약간 푸드 스타일링도 하시고 요리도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고, 나는 그 인스타그램 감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팔로우 하다 보니까 뭐 제 주변에 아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너무 음식이 궁금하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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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가봤는데, 그러니까 딱 들어가면 육칠소호라는 데가 보니까 논현동 육십칠 다시 뭐 이 번지인가?
음, 음,
뭐 그래서 소호, 그러니까 소호가 뉴욕의 소호가 아니라 런던의 소호래요.
음.
그 영국에 가면 느낄 수 있는 그 빈티지한 감성?
그 세세함이 또 있죠. 네.
그러니까 약간 빈티지한 감성이 내가 볼 때는 프랑스의 빈티지한 감성도 있는데 여기는 약간 영국스러운 빈티지 감성이랄까?
음, 음, 음.
그래서 어, 가구나 뭐 이런 그 장이나 그 내가 볼 때는 약간 빈티지 마켓에서 가지고 온 왜 그 길 표시하는 거 있잖아요.
가구나 뭐 잔들이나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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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무슨 스트리트 뭐 이런 이런 뭐 것들. 내가 볼 때 좀 빈티지 마켓에서 뭔가 많이 이렇게 오랜 시간 collecting 한 것들이 모여서 그런 분위기를 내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차에 실어놓고.
아, 그나저나 메뉴 얘기 좀 해봐요.
음.
그날 제가 먹었던 것 중에 크레페도 되게 인상적이었고.
어, 네. 크레페가 진짜 얇은데 촉촉한데 바스락거리는?
네. 음, 음,
어, 네, 나는 그 이렇게 이렇게 접어가지고 그 달걀의 익힘 정도도 너무 좋았고, 어쨌든 거기 안에 감자나 치즈나 이런 것들이 또 안에 들어가서 살짝 씹히는 맛도 너무 좋았고, 일단 비주얼도 너무 예쁜데 일단 그 식감이 아, 그 중간은 약간 보들보들하고 바깥은 되게 크리스피한 그 느낌이 너무 좋은데다가 일단 딱 예뻐서 너무 좋았고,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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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다른 메뉴.
나는 그 Turkish egg가 진짜 인상이 깊었는데,
워낙 당신은 뭐 에그를 너무 좋아하니까.
어, egg, egg is 뭔들인데, 어, 그게 약간 그 좀 스파이스가 들어갔는데 거기에 요거트 베이스인데 약간의 스파이시함도 있고, 또 뭔가 약간 cumin 같은 그런 약간 중동 요리에 쓰는 그런 향도 좀 나고, 거기에 딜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이렇게 뭔가 상큼한데 알싸하고 약간 이런 느낌의 차가운, 약간 우리 왜 찹찹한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
<laughs> 음, 음, 맞다. 기억난다. 네. 음, 음,
근데 약간 왜 그 여름에 차게 먹는 그 토마토 스프 가스파초 같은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 수란을 딱 얹으니까 그거를 또 약간 중동식 그 pita bread에 이렇게, 아, 그러니까 중동식이라기보다는 그리스식 pita bread에 이렇게 찍어 먹, <gasps> 그 찍먹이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거 깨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, 어, 맞아, 맞아.
맞아요. 맞아요. 네. 일부러 요크를 깨서 깨서 이렇게 찍어 찍먹해도 되게 맛있었잖아요. 네.
근데
그리고 우리 하나 더 시켰는데 프렌치 토스트.
그 프렌치 토스트. 근데 프렌치 토스트인데 또 빵이 어, 빵이 브리오슈라서 되게 buttery한 풍미가 되게 좋았고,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프로슈토 같이 놔주는 것도 너무 좋았고, 치즈, 부라타 치즈 얹고, 그다음에 그 저기 그 시럽도 메이플 시럽 같은 거 이렇게 뿌려가지고 그것도 너무 맛있었어요.
저는 그게 되게 좋았어요. 네. 맞아요. 브리오시여서 되게 색달랐던 것 같아요. 네. 음. 맞아요, 맞아요. 네. 네. 그게 비주얼이 되게 좋아서 인스타그램에 찍어서 올리면 사람들이 좋아요도 굉장히 많이 다- 달렸던 것 같아요.
어, 그게 그 처음에 이제 육칠소호 가기 전에 이렇게, 이렇게 블로그들 한 번씩 보잖아요.
네, 네. 그 사진이 제일 많죠.
그러면은 그 사진 제일 많고, 뭔가 어떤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갈리기도 한데 저는 너무 맛있게 먹었었어요.
네. 음,
왜냐면은 그 하나하나 하나의 조합이 너무 좋아서 어, 굉장히 내공이 있는 셰프님이구나라고 생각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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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 한 이제 한 십오 분, 이십 분 있다가 떠날 건데 오늘은 그럼 어떤 메뉴 선택하고 싶어요?
아, 지난번에 우리 둘이 가서 세 개를 먹었잖아요. 근데 사실 더 먹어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세 명이니까 다섯 개?
그러면 그럼 우리 뭐 세 명 가면은 여섯 개 시키나요? <laughs>
<laughs> 여섯 개는 그렇고 한 다섯 개 시켜가지고 그때 못 먹어본 거 다 먹어보고 싶어요.
음, 음. 그날 우리가 커피를 거기서 안 마셨던 것 같은데.
마시지 않았나?
기억이 없어.
커피를 당연히 마시지 않았을까?
커피를 다 글쎄요.
음, 오늘 또 기대하고 가보죠.
하여튼 커피에 대한 기억이 없어 그리고. 네.
근데 평일에 이렇게 여유 있게 뭔가 브런치 먹으러 가고 좋네요.
네.
음,
오늘 또 만나는 분도 또 굉장히 오래간만에 만나는 분이라 반갑게 오늘 저 네.
음. 인사하고 네, 즐거운 시간 보내기로 합시다.
네. 이따 식당에서 봐요, 그럼.
네.
네.